안녕하세요. 행복한 낚시꾼 민물붕어입니다. 오늘은 8월 20일 수요일이고요. 3월입니다. 군산 비영에서 출항해서 지금 12동파도에 와 있고요. 야간 문어낚시 출조를 하였습니다. 요즘 이제 문어가 조금씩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, 조황을 보니까 마리수하고 사이즈가 아직 크진 않은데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출조를 해봤고요. 오늘 몇 마리 잡을지 모르겠지만 뭐 어떻게 문어가 나오는지 열심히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 시작한 지 한 2시간쯤 된 것 같은데 저녁도 먹었고 계속 12동파도 섬에 붙어가지고 섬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배에서 한 3마리 정도 나온 것 같고 저는 아직 입질을 받지 못했습니다. 출항할 때 12동파도에서 낚시를 좀 하다가 안 나오면 어청도로 이동하신다고 하셨는데 아무래도 여기는 문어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어청도에서는 문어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우선 여기서 낚시하는 동안 집중해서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저희 포인트 이동을 할게요. 이동합니다. 1시간.
예, 어청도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. 1시간 넘게 이동해서 지금 어청도 왔습니다. 어청도 도착하니까 지금 배에서 두세 마리 올라왔고요. 12동파도보다는 좀 분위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야간에는 축광을 자주 시켜주는 게 유리합니다. 우차! 아유, 드디어 한 마리 걸었습니다. 히트!
아, 올해 첫 번째 문어입니다. 사이즈는 한 400-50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망태기 좀 주세요.
그냥 들고 계세요.
아, 사진. 힘들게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지금 어청도에 와가지고 시즌 초반이고 문어가 작기 때문에 지금 섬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섬치기가 뭐냐 하면 배 선수를 섬 가까이 최대한 붙여가지고 낚시를 하는 것을 섬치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선수에 계신 분들이 좀 유리한 면이 있는데, 선수에 계신 분들이 좀 계속 입질을 받고 문어를 잡고 있었는데, 저기 아래쪽에 있는 분들은 문어를 거의 잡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입질을 놓치나 뭐 이런 생각까지 해봤는데, 솔직히 그 작은 쭈꾸미를 잡더라도 무게가 느껴지는데 하물며 문어는 확실히 작은 문어라도 잡아당겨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입질이 없다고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, 저도 지금 뭐 한 3시간, 3시간 넘어서 입질을 받은 건데 마음을 좀 비우시고 계속 꾸준하게 바닥을 콩콩 찍으면서 에기를 흔들어 주시면 입질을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액션을 크게 주고 좀 집중해서 낚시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에서 좀 나오고 지금 아래에서도 지금 뜨문뜨문 한 마리씩 올라오는 것 같은데, 아, 낚시가 오늘 힘든 낚시입니다. 네, 아직 문어 낚시 하러 오기에는 좀 때가 좀 이른 것 같습니다. 표가 한 두 자릿수 이상 하는 게 목표였는데 이 상태로는 5마리 하기도 힘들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작더라도 시즌 초반에는 좀 마리수라도 나와야 재밌는 낚시를 하는 건데, 작년에는 이맘때쯤에 사이즈 크진 않아도 문어를 26마리를 했었는데 이 사이즈 작은 거 둘째치고 이 마리수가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마지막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우와. 아, 힘들게 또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아, 두 번째 문어가 좀 자릅니다. 네, 아무리 작은 문어라도 끈적하게 잡아당겨주는 느낌은 확실한 느낌이 듭니다. 지금은 12시쯤 된 것 같은데 문어가 신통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또 간만에 한 소 걸었습니다. 사이즈가 조금 될라나?
아, 좀 안 돼. 세 번째 문어, 세 번째 문어. 좀 뜨문 뜨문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뒤에 분이 잡아내셨는데 간간히 사이즈가 좋은 것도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올해 7월 1일 금어기 해제 날에 문어 낚시를 갔었는데, 아, 진짜 문어가 한 마리도 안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. 올해 문어가 아예 그냥 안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고, 한 8월 중순쯤 되면 문어 소식이 좀 들려올 것 같아 가지고 미리 예약을 해놓고서 출출을 하게 되었는데, 한 달 정도 지나면 문어도 좀 사이즈도 좀 커지고 좀 개체수도 좀 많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9월 첫째 주부터는 쭈꾸미를 가기 때문에 한 며칠간 또 문어 낚시를 안 나가기 때문에 자원이 좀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뭐 어차피 오늘 크게 바라고 뭘 바라고 출조한 게 아니라 문어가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 가지고 그냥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출조한 거니까 마음을 비우고 마지막까지 즐긴다는 생각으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낚시가 끝났습니다. 좀 더 마리수를 좀 더 하고 싶었는데 뭐 입질을 받지 못했고요. 그래도 저녁 때 야간 낚시 나와가지고 선선하게 즐겁게 낚시했습니다. 나와서 낚시를 해보니까 12동파도에서는 전체적으로 입질 없었고, 그나마 어청도 이동해가지고 대부분 한 200g, 300g 되는 작은 문어가 위주로 나왔고, 그리고 아까 배에서 한 1kg 정도 되는 큰 문어도 나왔고요. 좀 잡으시는 분은 두 자릿수 하신 분도 계시고 못 잡으신 분은 또 못 잡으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, 저는 오늘 이렇게 세 마리로 마감했습니다. 문어는 이제 금방 크니까 한 9월 중순 지나면 아마도 좀 큰 문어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저는 한 달 지나고 한 9월 말쯤에 한 번 더 문어 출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